나나나.
테리야, 테리야!
와, 줄었다!
오, 테리야, 테리야, 큰일 났어. 우리의 티니핑 캐슬 놀이공원이 없어졌대.
근데 알아, 나는 봐왔는데 아까.
<laughs> 친구들, 우리가 요 캐슬, 그러네?
우리 바로 핑 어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운전 중입니다, 바로. <laughs> 우리가 그때 티니핑 캐슬 놀이공원을 조립해서 언박싱을 해봤는데 친구들 기억나나요?
네.
테리야, 우리 뭐가 없었지?
네. 어저.
<laughs> 요게 누락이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아예 새 상품으로 교환해서 보내주셔가지고, 테리야, 우리 테리의 놀이방을 또 소개시켜달라는 친구들이 있어서 숨바꼭질도 해볼 겸 우리 테리의 놀이방에 이 티니핑 부품들을 숨겨놨어, 엄마가.
어저 나 어떻게 몰라. 네. 네.
이 부품을 모두 찾아야지 놀이공원이 완성이 되는 거야.
뭐라? 이거 계단이 안 되나?
<laughs> 테리야, 들었어? 지금 티니핑 캐슬 놀이공원 부품이 여기저기 숨어 있다고.
네네네. 네.
이걸 다 찾아야 돼.
근데 하나 아까부터 넌 찍을 때부터 하는 거.
그래, 아까부터 막 눈으로 찾고 있더라고. 이렇게 조그만 부품들은 엄마가 안 숨겼고요. 눈에 보이는 곳에
샌드, 샌드!
숨겨놓은 놀이공원을 테리가 찾으러 가겠습니다. 우리의 놀이공원을 완성해줘야 돼, 테리야. 자, 테리가 안 들고 다니고 찾은 거는 여기 책상에다가 하츄핑의 성에 만들 수 있는 하나를 먼저 찾았네요. 생각보다 꼼꼼히 봐야 되는 것들도 있고요. 이렇게 금방금방 찾을 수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지? 네.
그리고 거기 안에 들어있는, 오! <laughs> 우리 부품이 하지만 여기 아니면 들고 다니다가 테리야 천천히 꼼꼼히 보고.
네.
그건 아니에요, 부품이.
주사 한번 맞아보세요!
아! 주사를 갑자기 놓다니.
<laughs>
그런 부품이 아니었다고요. 우리 거기 안에 들어있는 피규어들도 찾아야 되고요.
네?
우리 테리의 눈높이에 맞는 곳에 많이 숨겨놨습니다. 높은 곳에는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요게 누구 거지?
하츄핑.
그럼 이거 테리가 찾은 거랑 합체가 가능한가? 하츄핑 캐슬은 일단 첫 번째 합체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조립을 해주셔야 됩니다. 조립은 설명서에 다 나와 있어서 어렵지 않아요.
전 가볼게요.
네, 다음 걸 찾으러 가봅시다.
여기도 들어있나요?
아, 그렇게 막 구석구석 안에 깊이 들어있진 않고요. 살짝 이렇게 보면 보여요.
이건 왜 대놓고 있니?
<laughs> 와, 아자핑 발파. 아자핑 캐슬의 발파.
이쪽에도 있어요.
그럼요, 이쪽에도 숨어져 있습니다.
너는 왜 여기 있니?
오, 찾았네요, 아자핑.
너는 왜 또 여기 있니?
어떻게 알지? 위시캐성으로 내가 변장하고 있어. 얘도 합체가 되겠네요. 아자핑 캐슬 성을 딱 여기 이 이모션 캐슬 왕국 있는 게 앞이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아자핑 캐슬과 하츄핑 캐슬은 테리가 완성을 했습니다.
맞네.
아직 부품이 좀 모자라긴 해요.
해피양.
해핑 캐슬들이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 피규어 3마리도 같이 숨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 뒤에 꼼꼼히 숨겨놓은 건 아니겠지?
<laughs> 조금만 깊숙이 봐야 되는 것도 있고요.
애기, 애기, 애기가 됐다.
여기.
애기, 애기, 애기가 됐다. 애기, 애기가 됐다.
여기.
애기, 애기, 애기가 됐다. 애기, 애기가 됐다.
그렇지. 이렇게 잘 보이게 숨겨놨는데 색깔을 와, 똑같아서 못 찾았나요, 우리 테리?
네.
자, 그건 찾았고요. 그거 찾았어? 이거 어디 있었어?
여기.
맞아, 거기에 껴있던 거. 오, 같이 찾았고요, 우리 해피. 그 뒤에 꽂은 지 엄마가 안 숨겼어요. 저기 뒤에 있어요.
여기보다 더.
동그라미 큰 데에다 놔야 돼, 그렇지. 응, 그래.
여기가 밑에였고, 여기가 두 번.
그리고 우리 이거 파란색도 찾았고, 빨간색이 없는 거네?
핑크색이야.
아, 핑크색 미안해. 좀 큰데, 구멍 큰데. 어, 그렇지.
조립해주고, 여기.
거기 있는 거 어디 있을까요?
깡충깡충!
깡충 깡충.
지금 내가 서도 보이는 거 맞냐?
아까도 막 보고 지나갔어. 지나가기도 했어. <laughs> 어.
여긴가?
거긴가? 어디지?
내가 어디 왔는지 힌트 좀 줘봐, 엄마.
힌트! 일단 여기 세 번째, 이쪽 자. 요 라인에 있으니까 잘 보세요. 요 라인에. 엄마가 눈 깜짝, 아주 그냥 깜빡 속을 곳에 숨겨놨지. 야! 찾았다! 얘 건 줄 알았지?
아니, 알고 있었어.
<laughs> 아, 진짜?
안 까먹었어. 안 보였어.
핑크색 핑크색 찾았고요. 네, 피규어들하고 요 스윙을 아직 못 찾았어, 테리야. 여기 스윙그네 있지, 회전그네. 회전그네와 피규어들만 남은 것 같아요. 아, 예. 해핑 밑에 판. 테리 책상 쪽에도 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지금 판이 없으니까 지금 자꾸 쓰러지잖아. 테리 책상 쪽에도 있고, 여기도 아직 다 못 찾았어요. 말로 해줘, 말로.
우와, 누가 떨어지네!
<laughs> 아!
이렇게 소리를 알아봤다니.
<laughs> 셀레스티얼 캐슬에 있던 우리 하츄핑 피규어. 테리가 피규어 하나를 드디어 찾았고요. 찾아보세요.
네?
야, 너 흔들어. <laughs> 알고 그런 거야?
아니, 그냥 몰랐어, 그냥.
그냥? 그냥 막 흔든 거야?
어.
아자핑도 막 흔들어서 찾았고요. 아, 엄마가 손 해줄게. 여기에다 우리 테리가 피규어들을 이렇게 장식해놨는데 드디어 360도 회전그네를 찾았습니다.
<laughs>
오, 그거 연결하는 건 엄마가 여기 책상에다가 이렇게 너무 작은 것들은 찾기 어려울 것 같아서 여기다 빼놨고요. 이거 연결하는 거 아, 들어있죠? 깜짝이야. 또 부품이 하나 없는 줄 알고. 자, 이걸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네와 해핑. 그렇지. 해핑 캐슬의 밑에 바닥만 남았나요, 지금? 그리고 해핑. 해핑 것만 지금 두 개가 남았네.
이건 어디지?
거기랑 연결하면 돼. 엄마가 도와줄게요. 이제 그 다음에는 그 밑에 줄에서 못 찾았어, 테리가. 두 번째 칸에서 잘 찾아, 꼼꼼하게.
저기 여분 없나요?
<laughs> 지금 테리가 막 흔들어 보고 있습니다. 해핑 발판은 나름 큰데 테리가 방향을 아예 못 잡는 것 같아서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친구들은 찾으셨나요? 우리 테리가 지금 <laughs> 찾았네.
<laughs> 아까 이쪽에서 확인할 때부터 이거 보였다.
아이스크림 카에 숨어 있었지. 아, 이미 보였었어? 자, 그럼 테리야, 우리가 이제 남은 게 이 해핑 발판이야.
네.
근데 지금 여기 장난감 전시 여기 해놓는 데가 있는 게 아니라 테리 책상 있는 쪽에 있거든?
<laughs>
우리 테리 책상 그쪽 그림 뭐 밑에 우리 테리가 열심히 그리고 있는 게 뭐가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우리 보드게임들이 모아놓은 데도 있고요. 짜잔! <laughs> 여기서 마지막 우리 테리의 부품을 찾았습니다.
오호!
그럼 테리야, 우리 테리가 우리 티니핑 친구들의 캐슬을 다 찾아줬으니까 조립도 한번 해줘볼까?
네.
자, 우리 테리가 이렇게 친구들 데리고 오고 지금 아자핑 해핑은 연결했고 하츄핑도 올려줘야지 이제. 하츄핑 캐슬. 하츄핑 캐슬도 위에다 합체! 저기 있잖아. 짜자잔! 우와, 우리 캐슬이 돌아왔어. 우리의 놀이공원이 돌아왔다고. 짜짜! 그렇게 해핑. 자, 이렇게 해서 없어졌던.
따라라라.
와, 라라라.
바로 그 여기 서 있잖아 봐.
<laughs> 우와, 우리의 놀이공원이 돌아왔습니다.
여기 아무나 서 있어 봐.
자, 와!
<laughs> 공포의 놀이공원.
<laughs> 공포의 놀이공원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우리 이거 부품이 없었는데 다시 보내주셔가지고 <laughs> 아예 새 거를 보내주셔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한번 테리와 재밌게 숨바꼭질 놀이를 해봤어요.
아, 공포의 놀이공원.
우리 테리의 장난감방도 이렇게 소개해달라고 해서 한번 찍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테리 친구들, 저희는 여기서 종종 숨바꼭질 놀이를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공포의 놀이공원.
<laughs> 테리야, 근데 우리가 큰일 난 소식이 하나 있어.
뭔데?
지금 여기 장난감 장들을 봐봐.
나
새로운 장난감이 들어갈 곳이 있겠어?
없어요.
어떡하죠? 시즌6 장난감들 놀 자리가 없는데 테리야 어떡하지? 어? 이제 좀 안 갖고 노는 장난감들은 좀 판매를 해야 될까요?
싫어, 싫어, 싫어.
그럼 여기에 또 여기 옆에 이 빈 공간에 장을 하나 또 사야 되나요?
파트. 네, 네, 네네.
네라고요? 이 방이 전부 다 장난감으로 둘러싸여서 나중에는 발 디딜 틈도 없으면 어떡해요?
돼요.
<laughs> 그럼 친구들, 저희는 또 <laughs> 공포의 놀이공원에서 재밌게 놀고 다음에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공포의 놀이공원이라. 다음에 또 만나요. 공포 놀이공원 안녕.
안녕!